아, 근데 이분들이랑 하니까 재밌네. 아이, 좋아요. 빡게임 한다고 하니까 나도 빡게임이나 좀 해볼까? 카밀 한번 해보자. 카밀. 괜히 1tier가 아니잖아 이거.
망나니일 뿐.
카밀로 가봅니다. 과연 지금 1tier인 카밀. 칸 선수의 이제 룬을 가지고 올게요. 야, 저기 샤코 있는데? 우림이 사이온이네. 아, 야, 우림아 샤코 했었어야지. 이거 내가 이길 것 같아? 질 것 같아? 레넥이?
너가 질 것 같아.
의림도 없지.
애기 훈이한테 혼난다.
의림도 없지. 애기 훈이짱, 애기 우림짱. 야, 여기 우림이 있네. 야, 잠깐만.
<laughs> 우림이 애기였네.
야, 우림이 여기 있네. 야, 우림아.
야, 우림이 새끼 맞았네.
새끼 맞네. 애기 우림짱. 우림이가 있었네.
아, 우림이 새끼 맞았네.
아, 여기 우림이가 숨어있네, 저기에. 야, 우림, 우림과 우림. 지금 우림 vs 우림이다. <laughs>
큰 우림, 작은 우림.
아니야, 얘가 더 클지도 몰라. <laughs>
그래도 애기랑 군인인데.
야, 우림 vs 우림이다. 우리는 군인 김우림은 거기 애기 김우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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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우림. <laughs>
성녀
김우림으로 칠 뻔했네. 이거 도방으로 가야 되나?
애들 즐거워한다.
부유한 자 택하는 법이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 덕분에
간우림이래. 저기는 여자 우림인가봐. 여자도 우림이란 이름을 쓰는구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스왑 가능하냐고요? 스왑이 가능하긴 한데
장난이신 거 아니야?
아니야, 진지한 거야 저거.
아, 진짜? 우림이가 여자가 더 많아?
아, 진짜로?
남자가 더 많을 것 같은 이름인데? 김우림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건가?
그래, 제가 너무 수컷 냄새가 나서 별로야.
임팩트가 커.
그러니까 냄새가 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렐리아님이 말하신 거구나.
근데 이거 뭐 럭스도 상관없어.
절대 유행을 타는 법이야.
나는 미드 카밀로 써도 상관없으니까. 나 이거 근데 이거 갈고리가 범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는데 이거 1을 이렇게 해놔야겠다.
아, 극혐.
모르는 걸 어떻게. 모르가나잖아.
몰랐어?
어.
협상이 안 통하면 나를 찾게 되지.
어, 고스트 달고 다닌다.
그러니까 고스트 달려있다. 저 내 패시브야.
다시 생각해봐.
아니 2를 이걸로 해놔야겠네. 안 나가더라. <laughs> 이가 안 나가. 범위를 보려고 놔뒀는데.
모두 제자리가 있는 법. 네 주변에
오케이.
오,
야 근데 카밀 뭔데 이거 이렇게 세냐? 왜 센 거야?
1tier잖아요.
역시 1tier는 1tier구나.
기술은 진보를 거듭
이제 바짝 쫄아 있는데?
근데 원래도 세긴 했어.
조준하진 않는다.
보호막까지 생기잖아, 얘가. <laughs> 진짜 얄미워.
<laughs> 아우 심리전. <laughs> 심리전 삽고수.
충분히 죽음
왔다.
저기 있다.
파이에서 영향될 거다.
애기 왔다.
오, 전혀 아프지 않은 W도 없는 곳에 속박을 잘 맞춰주는구만.
언제나 최고의
나이스.
내 관심을 끌다니 다 들어올 거다.
오,
인내심을
아이, 미니언 먹어야지.
인내심이 바로 세상의
미니언 못 참지. <laughs> 어디다가 날린데 기분 나쁘게. <laughs> 아니 기분 나쁘게 맞추던가. 이제 마나 관리 해가지고 이제는 샤코 오지 않나?
아니야, 지금뿐.
대포를 포기하고 이걸 지운다. 샤코 원래 이렇게 조용한, 이렇게 안 보이는 캐릭터야?
죽어서. 탑에서 같이 죽었잖아요.
짜잔.
어, 왔네. 어, 그거 아니네.
버르장머리.
아,
거짓에 돌지 않아. 날 진실의
뒤쪽에 와드를 좀 박아놓으면은 내가 bottom 쪽에 텔이라도 탈 텐데. 야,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기술군의
아, 나 저 얄미운 저 모르가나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래. 언제나
짜잔, 내가 돌아왔다.
아, 너무 아까워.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왜 죽었냐, 샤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수단에 불과해.
샤코?
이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너무 아깝다.
인간의 밴드는
적은 전장을 지배하고 제압되었습니다.
전쟁터에서 광대 신하는 꼴. 나랑 팀은 어디 가게?
학살 중입니다.
전문가.
위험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꾸 뭔데 나한테 까부냐? 나 카밀인데?
야생은 스스로 설 때가
자꾸 왜 나한테 1대1 뜨는 거지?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냐?
재밌네. 아니 샤코 1대1 좀 약간 변수인데? 자기가 우주 최강인 줄 알았나? 크라켄 나왔더니 겁이 없어졌네. 난 트포가 나왔는데.
언제나 최고의 세상을 약속하지.
파괴되었습니다.
선택지 언제나 내 쪽 아니면 틀린 쪽. 타락도
어이씨 깜짝이야.
문제 해결. 세상을
야 근데 나 카밀 잘하잖아. 왜 잘하지?
세계 그 누구도
저 럭스를 잡아야겠다.
넘어서는 내 소원이지.
진을 잡던가.
넘었지만 더 뛰어난 자의
전장의 지배자.
아니, 아니.
나 지금 엄청 세긴 한데.
때론
와보던지 해볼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니야 잘하는데?
아이고, 애기들 다 죽었다. <laughs>
필트오버의 혼은 내가
애기 우리마 넌 안되겠다. 이 판은 내가 가져가야겠다.
더 커서 오라 그래.
커서 와라. <laughs>
때로
<laughs> 애기 우림 브론즈.
아하.
그만 잠시 후회하는
어른이 돼서 와라. 이거 치감탱 간 다음에 레네기를 좀 조져야겠다. 이거 화공펑크 사슬 톱 가야겠다. 사슬 검이구나. 톱인 줄 알았네. 똑같이 생겼어.
저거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뭐?
어른이 된 김우림도 브론즈.
목적 달성은
<laughs>
암울하다.
미래가 없는 거 아니야?
어디 갔는데? 근데 아직 얘기가 다
끝나야 되지 않았을까?
얘기가 끝났었지. 아씨.
왜 가는 사람을 붙잡고 그래?
그냥 보내줄 걸 그랬다.
특권은 무슨
저기 멀리 갔구나. 진아, 너 거기 그러고 있어.
못 참는다. 난 문제를 찾아 없애기 위해
일단 시야를 좀 다 걷어내야겠어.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칼라브리 먹고 싶어가지고.
뭐 하시는 거죠?
아, 칼라브리 맛있다. 나 칼라브리가 그렇게 좋더라고. 근데 이거 싸워볼만해. 나 어그로는 다 뺐는데? 김오치 풀은 왜 쓰는 거야?
죽을까봐.
너가 진짜인 거 난 알고 있지. 역시. <laughs>
노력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돼갔지? 잠깐만 기다려보셈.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일단 노템으로 간다.
적을 처치.
오케이. 불쌍한 우리 우림이 보내줘야지.
어떤 건지
선 넘네? 어? 추방해야겠다. 저 사람 이제 쓸모없네. 안되겠다. 105 밑으로 와라. 하면 빌 것 같아 자리가.
갈라진 틈은 내
살짝 밑으로 가야 돼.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뭐야?
와, 역시 레넥톤 세긴 세다.
빠져나갈 수 있을 줄 알았어.
가! 어디 갈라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적인 문제는 없어.
모르가나 어디 있어? 저기 있구나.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허락한 데가 없는 아, 품있게
어디 가세요? 바쁘게 갈 길이 많아. <laughs> 바쁘네.
아니, 큰 애나 작은 애나 바쁜 건 마찬가지네.
아이씨. 이거 잡자, 이거 잡자.
아, 가버렸다, 김치.
아니, 내가 살려줄게.
안 모른 찍다. 진 궁이 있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확성만큼 중요한 기준은 없어. 아가씨의 손을 더럽힐 수 있으니. 실수 보였는데 내가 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인내심이 바로 최선의 선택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학살 중입니다.
이쪽 시야 다 땄나? 뭐하세요, 진님? 오우, 쉣!
제압되었습니다.
그래도 이거 우리가 너무 이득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요?
나이스. 완전 이득이지. 우린 진이 건재 안 돼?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아, 이거 이 Q 못 돌렸는데? W 안 쓴다. 이를 W 아까 썼어야 되는데. 얘네 맞을 때. 이거 왜 안 죽냐, 이거? <laughs> 스택 쌓는 중이야, 뒤에서.
<laughs> 바쁘다.
야, 이거 왜 안 죽어?
와, 근데 사이온이 더
야, 사이언 뭔데?
세잖아.
사이언 무적인데?
적을
우림이 차이래? 야, 우림이가 우림이 차이래.
소용없다.
난 현실을 보면 그것보단 잘 알게 되지.
레넥이 오나?
내가 멈니
근데 이거 우림이가 지금 무적인가?
모르지.
날뛰고 있습니다.
와, 선열 포치도 썼는데도 우리 뭐해?
어, 뭐야.
<laughs> 아이고 우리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할 거 없나?
제압되었습니다.
밥상에 통하면 나를 찾게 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레넥톤은 큰다. 무럭무럭 자란다.
지는 못 참지. 오!
오! 참 자기랑 닮은 캐릭터 잘하네.
그러게 우림 이렇게 생겼잖아.
응?
<laughs> 아니 우림 이렇게 생겼다니까?
맨날 돈가스 튀겨서 벌크업돼.
그러니까
될 수 없다.
우리 애기 우림이 저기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갔나? 갔네.
더블 킬.
오호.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역시 우리미는 새끼가 맞았다.
아!
아, 싸워보고 싶어 했잖아요.
아까운 시간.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티모의 눈물겨운.
오직 결과만
장로 먹었다.
오케이. 장로, 장로, 장로. 나이스. 아, 나이스 장로.
적을 처치.
에이, 장로라 가지고 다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때리면 때릴수록 아파 얘네. 와,
와.
마무리.
애기 우림짱이 울면서 나갔다.